안녕하세요, 뽁구입니다. 유튜브로 보시다가 처음 보신 분들 많을 텐데요. 생각보다 많이 크죠? 저 처음 보신 분들은 크다고 많이 얘기하더라고요. 그럼 바로 한번 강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주제로 삼은 내용은 클래시 로얄은 멘탈 게임이다입니다. 이제 이게 무슨 말인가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공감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제 클래시 로얄 하면 사실 전략, 덱상성 이런 게 승패를 가리는 주요 요소라고 사, 다들 생각하고 계시는데요. 저는 여기에 멘탈, 정신적인 부분을 좀 추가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로 이거를 삼았고요. 지금 여기 참여하신 분들이면은 다들 이제 클래시 로얄 좀 많이들 해보신 분들이라서 잔뼈가 굵으실 텐데 게임을 하시다가 연패 한 번씩 다들 해보셨을 거예요. 저도 뭐 연패 자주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한번 십이 연패인가를 한번 한 번도 쉬지 않고 열두 번을 연속으로 졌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충격에 빠져서 그거를 유튜브에 컨텐츠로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 부분 영상 잠깐 보시죠. <laughs> 요거 약간 부끄럽습니다. 제가 인트로로 썼던 건데요.
오, 내 트로피, 트로피, 트로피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점수가 내려간다.
동네 놀이터에서 찍었거든요. 애기들이 옆에서 막 보면서 손가락질 했어요.
어저께 제가 무려 오백오십 점을 떨궜어요.
아, 그리고 헐리우드급 연기력이죠.
내 눈에서 흐르는 게 눈물인지 정말 알 수가 없네. 점수 너무 많이 떨궈서 미칠 것 같아. 지금 뭐 하냐고? 눈물 연기 중이야. 눈물 나오고 있냐고? 어, 지금 눈물 흘렸잖아.
화질이 안 보이는데 조금 맺혔어요.
보여?
<laughs>
진짜 멘탈 터져갖고 뒤지는 줄 알았네. 오늘 한번 점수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도 이제 제가 멘탈이 터졌다는 표현을 하는데요. 덱상성이 불리해서 질 수도 있는데 사실 이게 반반 게임이거든요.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고. 근데 연달아서 오 연패를 한다? 이건 좀 이상하지 않나요? 왜 그런 걸까요? 저는 이제 이거를 전문 용어로 다들 쓰시는 단어죠. 멘탈이 터졌다, 멘붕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다들 저 아까 뭐 준님 질문 맞추시는 거 보니까 모든 꿀팁들은 다들 숙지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사실 클래시 로얄에서 승패를 가르는 요소가 몇 개 없습니다. 피지컬 그리고 덱상성. 피지컬은 이제 타고난 겁니다. 급식들 저희 못 따라가요. 그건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덱상성, 재수 솔직히 운빨이죠. 이제 운빨 로얄이란 <laughs> 말도 있을 정도로 운빨이기 때문에 이것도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강조했던 덱상성 부분인데요. 덱상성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제 연패를 하면은 화가 나게 되고 이제 좀 조급하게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요. 그러면은 좀 기다려야 될 때도 있고 공격 가야 될 때도 있는데 흥분을 해서 공격을 타이밍을 잘 못 잡게 됩니다. 그러면은 무리를 하게 되고 자기 실력의 약 칠십 퍼센트도 발휘를 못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삼 연패 이상을 하면은 게임을 잠깐 멈췄다가 다른 일을 하다가 클래시 로얄 하라고 이제 주위 분들한테 많이 얘기를 하는데요. 그게 정말 어렵습니다. 제가 좀 게임을 많이 하기로 유명한데 저도 삼 연패, 오 연패 하면은 정말 화가 나갖고 게임을 계속하고 그럼 칠 연패, 팔 연패, 어저께 밤에도 팔 연패 하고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한두 시간씩 하는데 사실 이럴 때 게임 계속 하시면 안 되고요. 꼭 멈춰 주셔야 됩니다. 멘탈이 회복되면은 게임이 정말 잘 돼요. 제가 멘탈 회복한 다음에 게임을 했던 영상 부분 잠깐 보시겠습니다.
제가 어저께 약간 라이브 도중에 멘탈이 터져가지고 오천사백 점까지 떨어졌다 왔어요. 근데 오늘 다행히 방송 중에 아 멘탈 추스리고 오백 점 가까이 다시 올렸습니다. 이번 시즌 이제 하루 이틀 남았죠. 한번 열심히 해서 좋은 점수 성적 거둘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볼게요. 뽁티비의 뽁구였습니다. 안녕!
이제 이게 제가 멘탈이 회복된 후에 게임을 하니까 이 영상을 찍었을 때도 한 십이 연승인가를 했습니다. 한 번에 점수 오백 점을 한꺼번에 올리고 그거 유튜브 각 잡아서 올렸던 건데요. 이제 저는 멘탈을 보통 자고 일어나서 그걸로 그냥 회복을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아직 어 그래도 뭐 그냥 운빨 아니야? 뭐 멘탈이 뭐가 중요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또 멘탈에 관련된 이 유튜브 콘텐츠를 한번 찍었던 적이 있는데요. 바로 암흑마녀 드래프트입니다. 제 유튜브 혹시 보신 분이라면 알 건데 제가 그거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 아마 여기에 저보다 오래 걸리신 분 없을 것 같은데요. 잠깐 영상 보시죠.
안녕하세요, 뽁티비의 뽁구입니다.
이, 옛날 거라서 조금 오그라들어요.
제가 드디어 암흑마녀를 얻었습니다.
<laughs>
이제 플레이를 하다가 멘탈이 약간 터져가지고 열두 시간 만에 겨우겨우 획득을 했는데요.
진짜 열두 시간 걸렸습니다.
클랜 상자 보이시나요? 백육십칠 개를 모았습니다. 암흑마녀 도전만으로 모은 거고요. <laughs> 보석을 한 삼천 개 정도 쓴 것 같아요. 사천 개를 썼나? 정말 힘든 여정이었습니다.
이제 저기에서도 제가 암흑마녀 이 도전 때 멘탈이 터져서 사십 번 넘게 <laughs> 도전했다고 얘기했는데요. 이제 여기에는 이제 유튜브 영상에는 안 나와 있는 건데요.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습니다. 제가 작년 사월쯤에 이 영상을 찍었었는데요. 그때 갓 구독자가 한 사만쯤 됐을 때입니다. 이제 클래시 로얄 이런 이벤트에 사실 초청받기에는 약간 좀 작은 규모였었는데 전날에 저 도전이 나오기 전날에 저한테 연락이 왔었습니다. 공식 카페 측에서 다음날에 암흑마녀 도전이 드래프트로 나오는데 준님과 뽁구님에게 기회를 드리고 싶다. 암흑마녀를 획득해서 오시면은 저희 회사에서 영상, 홍보 영상을 제작해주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제가 이런 이벤트를 처음 참여하는 거였기 때문에 정말 많은 기대를 했습니다.
이제 준님과 대결을 한다고 해서 이제 준님 또 너무 잘 아시잖아요. 워낙 잘합니다. 어떻게 준님을 이겨야 되나 이 생각만 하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에 숨은 복병이 있었습니다. 암흑마녀를 제가 얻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설마 이걸 못 얻을까 했는데 와, 이거 진짜 열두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사실 이때 당시에는 못 얻을 거란 생각을 못 해갖고 그냥 다음날에 라이브 네 시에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때는 바로 시작하자마자 바로 라이브로 도전을 했었습니다. 잠깐 영상 보시죠. 이제 다섯 번째 실패했었을 텐데요. 이때는 뭐 사실 크게 긴장 안 했었어요.
제발 제발 기사야. 오, 다행이다. 제발 기사야 살아줘.
어, 좀 표정이 썩어 들어가죠.
아우, 너무 아프다.
이때부터 한 두 시, 한 시간 넘었을 거예요. 아, 이때도 좀 멘붕을 했었습니다. 슬슬 멘붕 시작한 거예요.
번개각 안 주려고 이렇게 짓는 거예요, 형님들.
지금 약간 미쳤습니다, 얘가.
번개 줘야지 번개각을 안 줘요. 안 그러면 번개각 생기거든요.
진짜로 번개 떨어지죠?
봐봐, 번개 쓰잖아.
그리고 졌어요.
번개각을 안 주는 내 이 기똥찬 미치야 이게.
아, 자, 약간 미쳐서 지금 날뛰고 있네요. 이제 많은 분들이 알다시피 드래프트는 좀 약간 운빨이 많이 작용합니다. 운칠기삼이라는 표현을 많이 하는데, 이게 제가 지금 저렇게 뭐 장난삼아 얘기했지만 사실 저 때까지만 해도 약간 멘탈이 터지지는 않았었어요. 왜냐면은 당연히 드래프트니까 운이 없었지. 그러니까 내가 못한 거지. 곧 성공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저 때 당시에 제가 클래시 로얄 실력적으로 가장 자신감이 충만할 때였습니다. 일렉트로 법사 도전이 전에 나왔었는데 그때 제가 무려 서른여섯 장을 먹었습니다. 전설 카드를 딱 이틀 동안요. <laughs> 정말 엄청난 페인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뭐 사실 이거 무조건 성공할 거라 생각했었는데요. 계속 실패했습니다. 정말 계속 실패했어요. 그리고 제 전매 특허죠. 땅 로켓도 던지고, 어, 여기서부터는 이제 진짜였어요. <laughs> 연기가 아니고 이 호키 제 전매 특허죠. 어, 개뿌꾸도 보이네요. 저때 정말 화났었어요.
아, 미치겠다 진짜.
땅 로켓 던져갖고.
미치겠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눈물 날 것 같아.
와, 저 때부터 이제 진짜로 멘탈이 금이 가고 멘탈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참여하는 이벤트인데 이거 암흑마녀? 여기 지금 아마 다들 획득하셨을 거예요. 그거 획득 못 해갖고 펑크를 낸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때 이제 한 여섯 시간 넘게 라이브 했었습니다. 이제 라이브 여섯 시간이 지금 여섯 시간이라고 해서 별로 안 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정말 긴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보통 두 시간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이때 이제 점점 감정의 기복도 심해지고 멘탈도 터지고 혼자 막 벽에다가 막 음료수 던지고 막 화풀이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계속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새벽 열두 시까지 계속 도전했어요. 그때 한 이십 번 도전한 것 같아요. 원래 새벽 열두 시가 되면 시청자가 많이 줄어들거든요. 근데 시청자가 늘어났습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공식 카페에 누가 글을 올렸어요. 뽁구 이 초밥 너무 못해갖고 계속 실패한다. 그러니까 공카에서 저 놀리려고 사람들이 몰려온 거예요. 그러면서 시청자가 늘어나고 준님도 그 소식을 듣고 오셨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준님은 저를 응원해 주셨습니다. 오셔서 뽁구형 화이팅! 그리고 잠깐 카톡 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여기에도 이제 약간 그 숨겨진 얘기가 있는데 그 글을 보자마자 제가 잠깐 화장실 간다고 한 다음에 잽싸게 화장실 뛰어가서 카톡을 봤습니다. 그때 새벽 열두 시였거든요. 이제 준님이 카톡을 이렇게 보냈었어요. 뽁구형 지금 큰일 났어요. 촬영기사들 뭐 세 명인가 그때 있었거든요. 다 섭외가 돼서 연기가 안 되는 상황인데 뽁구형 지금 뭐 하시냐고. <laughs> 왜 획득 못 하시냐고. 그래서 지금 그 새벽에 직원분들이 긴급 회의해갖고 뽁구형 다 방송 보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이제 그분들도 전혀 예상을 못했던 거죠. 뽁구랑 준이 암흑마녀를 획득 못해서 펑크 낼 거라는 사실을요. 이제 이때 정말 제 기분이 막 장난 아니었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고 멘탈은 터지다 못해 가루가 돼서 막 흩날리고 있고, 와 정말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뭐 근데 방법이 있습니까? 사실 계속 하는 수밖에 없죠. 그래서 계속 도전을 했습니다. 이렇게 오후 네 시에 제가 시작을 했는데 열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새벽 세 시쯤 되니까 이제 터질 멘탈이 남아있지 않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해탈을 하고 저도 덤덤해지니까 도리어 게임이 잘 되더라고요. 이게 멘탈이 회복되는 <laughs> 과정을 한 번에 겪은 건데요. 성공하는 영상 잠깐 보시죠. 이때 정말 좋았었어요. 야호! <laughs> 이거 진짜 너무 좋았었습니다. <laughs> 어, 이거, 이거 연기 아니에요. <laughs> 여기에도 좀 숨겨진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바로 캠을 껐죠? 왜 껐는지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암흑마녀를 받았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유튜버기 때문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않죠.
뽁티비의 뽁구였습니다. 안녕.
이제 이거를 제가 찍을 당시에는 보통 방송을 끈 다음에 시청자분들과 대화를 했었는데 이때는 진짜 바로 껐습니다. 정말 힘들고 화가 났었거든요. 이제 제가 아까 저기에 숨겨진 이야기가 그랬, 있다고 했잖아요. 약간 눈을 적셨습니다. 클래시 로얄, 방금 암흑마녀 도전 <laughs> 그때 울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너 맨날 게임하면서 우냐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이 첫 번째 두 번째랑은 좀 다른 기쁨의 눈물이었어요. 이거 성공한 다음에 껐는데 이게 고화질 카메라라서 이게 보일까봐 껐는데 너무 기뻐서 환호성 지르다가 우-, 이거 눈물이 살짝 고였던 건데요. 그래서 제가 항상 클래시 로얄을 제 인생 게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희노애락도 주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는 계기가 된 게임이기도 하고요. 야, 이게 사실 제가 로바시에 섭외를 받은 다음에 클래시 로얄 저는 한 지금 이 년 정도 됐거든요.
어떤 걸 주제로 삼을까 좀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이제 고민을 하다가 내린 결론이, 사실 저희가 게임을 하는 이유는 하나잖아요. 즐겁기 위해서. 그리고 취미생활로 약간 스트레스를 받을 때 스트레스를 푸는 취미생활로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제 아까 제가 멘탈이 터졌을 때 게임을 하면 안 된다고 했죠. 멘탈이 터졌을 때 게임을 하면은 계속 집니다. 계속 지게 되고 그러면은 주객이 전도가 돼요. 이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한 게임이 도리어 스트레스를 주는 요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주제로 클래시 로얄은 멘탈 게임이다. 멘탈이 터졌을 때는 게임을 하지 말자로 정한 겁니다. 오늘 제 강연은 여기까지고요. 어, 강연 재밌게 들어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